오늘 함께 나누는 말씀은 야고보서입니다. 야고보서 2장 1절부터 13절까지. 긴 말씀이지만 말씀을 우리가 함께 찾으셔서 여러분이 가정에서 눈으로 읽으시면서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제가 1절부터 13절까지 읽겠습니다. 야고보서 <clears throat> 2장 1절부터 읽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만일 너희 회당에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오고 또 남루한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이 들어올 때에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를 눈여겨보고 말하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 말하되 너는 거기 서 있든지 내 발등상 아래에 앉으라 하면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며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지 아니하셨느냐. 너희는 도리어 가난한 자를 업신여겼도다. 부자는 너희를 억압하며 법정으로 끌고 가지 아니하느냐. 그들은 너희에게 대하여 일컫는 바 그 아름다운 이름을 비방하지 아니하느냐. 너희가 만일 성경에 기록된 대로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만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법자로 정죄하리라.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간음하지 말라 하시리가 또한 살인하지 말라 하셨은즉 네가 비록 간음하지 아니하여도 살인하면 율법을 범한 자가 되느니라. 너희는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하라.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아멘. 18절 말씀까지 읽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늘 할렐루야를 외치고 또 아멘으로 화답하고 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멜본의 코로나 락다운이 전 세계에서 가장 긴 기간 동안 이루어진다 하는 보도를 들었습니다. 코로나 방역에 너무 일방적인 방법을 쓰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러한 생각도 합니다.
오늘 또 적은 인원이지만 목요 기도회에 참석하신 성도님들 모두가 함께 찬송 부르고 함께 기도하고 또 함께 말씀 듣는 이 시간을 통해서 새 힘을 얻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회에 참여하시는 또 영상으로 참여하시는 질롱교회 다른 성도들, 또 다른 도시에 있는 한국과 호주 여러 곳에서 목요 영상 기도회 말씀 청취하시는 분들에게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한국과 호주에서 한때 뜨겁게, 지금도 논란이 되지만 뜨겁게 논란이 되었던 이슈는 차별금지법 발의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특별히 기독교인들에게 많은 관심이 있어서 그것을 저지하도록 기도도 하고 서명도 하고 우리가 그렇게 했습니다. 법안의 제목은 그럴듯합니다. 어떤 차별도 하지 말자 하는 것이죠. 그런데 법안의 내용에는 독소조항들이 있습니다. 성소수자 차별금지라는 법안은 동성애 또는 동성결혼을 허용해야 한다는 것으로, 금지 조항 가운데는 학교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심지어 부모가 자녀들에게도 아들아 너는 남자아이다 이렇게 말만 해도 처벌 조항이 된다고 하는 그러한 독소 조항이 있습니다. 종교적으로도 기독교 복음만을 강조하면 다른 종교를 이렇게 판단했다, 차별했다 하는 그러한 것으로 다른 종교는 구원받지 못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설교해도 그것이 종교적 편향으로 차별금지에 저촉이 된다 하는 것이죠. 어처구니가 없는 법안들입니다. 이런 법안들은 모두 반기독교, 반성경적 그러한 것에서부터 출발한 것입니다. 오늘은 야고보가 본문에서 교훈하는 차별하지 말아라, 차별하여 대하지 말아라 하는 내용인데, 그것은 그런 내용이 아니죠. 교회 공동체 내에서 서로 어떤 이유로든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 대상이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해당이 되는 것이죠. 그러나 엄밀하게 말하면 사랑하는 형제들아 하는 그러한 표현으로 인해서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을 향하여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 모두가 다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서로 존중하고 서로 사랑해야 할 대상, 차별하여 대하지 말아야 할 것에 대한 교훈이에요.
이 말씀 속에 차별하여 대하지 말아야 할 이유를 먼저 몇 가지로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내용에 보면은 첫째는 성도는 누구나 영광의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한 믿음의 한 가족이기 때문에 차별할 수가 없다 하는 것이죠. 1절 말씀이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 모두는 같은 믿음, 같은 주님, 같은 하나님을 섬기는 그러한 한 가족이기 때문에 결코 차별하면 안 된다 하는 그러한 말씀이 되죠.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들을 택하여 믿음으로 부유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상속으로 주셨기 때문이다. 5절 말씀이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물질의 부요나 외모로 사람을 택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 사람을 차별하시지 않았습니다. 우리들을 차별하시지 않죠, 하나님. 그리고 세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이 차별을 금하고 이웃사랑을 명령하고 있기 때문에 8절 말씀이 그랬죠. 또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는 것은 죄를 범하는 것이다. 그렇게까지 9절, 10절, 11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차별하는 것은 결국 모든 계명, 율법을 범하는 것이 된다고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러한 이유들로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하는 말씀을 하는 거지요. 그러면서 본문이 우리에게 또 주는 교훈을 살펴보면은 우리는 교회 내에서 어떤 경우에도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여 차별해서는 안 된다. 그렇게 받으며 공평하게 대해야 된다 하는 것이죠. 교회도 사람들을 외모라든가 신분이라든가 이러한 것에 따라 판단하고 차별한다면 교회 밖의 어떤 모임이나 단체 그것과 별반 다를 것이 없다. 하나님과 상관없는 그러한 모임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우리는 민족 또는 피부색, 직업, 직위, 또 나이 이런 것으로 인하여 차별하지 않는 것은 물론이고 영적으로도 신앙적인 면에서도 우리는 차별하여 대하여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신앙적인 면에서 특별히 연령과 또는 직분에 따라 지도자는 지도자로 대하는 것, 이것 정도는 그것이 차별하여 대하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공정한 대함이다 하는 것이죠. 우리는 말로만 차별하지 않는다 그렇게 하지만 때로는 마음속으로 또는 생각으로 편견된 그러한 차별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무의식적으로 그 사람들을 차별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행동이나 말에는 나타나지 않아도 우리 생각 가운데 또 감정으로 그러한 것들이 표현되지 않아도 있다는 것이. 교회에 오는 사람들 모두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부르신 귀중한 사람들, 그들이 남노하거나 가난하거나 어떤 사람이랄지라도 다 환영하고 영접해야 될 것에 대한 교훈을 우리가 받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교훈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은혜로 택하여 부르셨고 믿음에 부유한 자로 만드시기 위하여 우리를 부르셨다 하는 것에 대한 감사 것입니다. 이 세상에 대한 미련 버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부요함, 그것을 소망하라 하는 교훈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실 신령한 은사와 복을 사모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청지기라는 영광스러운 이름과 신분을 주셨어요. 오늘 본 말씀에 보면 부자들, 힘 있는 사람들이 오히려 너희를 그 영광스러운 이름을 욕되게 하는 법정으로 끌고 가고 그렇게 하지 않느냐 하는 것을 또 언급을 했습니다. 우리들 스스로 차별받을 수 없는 소중한 존재이다 하는 것도 늘 마음에 간직하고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소중한 존재다. 자기 자신에 대하여 열등감을 갖거나 또 자기를 무시하거나 이렇게 하는 것도 다른 사람들을 차별하는 만큼이나 이것도 잘못된 생각들이라는 것입니다. 긍정적 자상. 남도 소중한 만큼 나도 너무나 소중한 존재다 하는 것을 마음에 새겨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은 차별하여 대하지 않기 위해서는 방법이 오늘 말씀에 긍휼히 여기도록 그렇게 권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차별하는 자들은 율법을 범한 범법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 심판에 대한 언급을 경고했습니다. 그러나 자유의 율법이라고 하는 말씀, 그 복음에 따라 우리는 심판을 면한 자로 그렇게 확신하며 말하고 행동하고 하라고 했어요. 12절 말씀에 보면. 이 말씀 무슨 말씀입니까? 이것은 율법에 따르면 어떤 조항 하나라도 범하면 온 율법을 범하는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 상응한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 율법의 심판으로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의 법, 자유의 율법이라고 그렇게 표현했죠. 그것을 복음이고 하나님의 사랑이고 은혜의 법에 의하면 벌받는 심판은 면하게 된 것이죠. 우리가 심판으로 인하여 지옥의 벌을 받는다든가 이러한 것은 이미 예수님께서 다 십자가에서 갚아주셨기 때문에 그것은 우리에겐 다 해당이 안 되고 우리에게는 상급의 심판, 심판이라고 한 말이 있으니까 좀 그렇지만 상 받을 것에 대한 심판을 바라보며 말하고 행하라, 그러한 말씀이에요. 이렇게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않는 비결로 오늘 말씀 가운데 긍휼이라고 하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긍휼을 베푸는 거예요. 불쌍히 여기며 사랑하라고 하는 말이죠. 차별받을 사람들, 대개 가난한 사람들, 약한 사람들, 또 헐벗은 사람, 좀 누추하게 보이는 사람, 또는 때로는 비난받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죠. 그들을 긍휼히 여기라. 그리고 사랑하라는 것이죠. 긍휼히 여기는 것은 어쩌면 마음에 해당하는 것이라면 사랑하라고 하는 것은 말과 행동에 돌보고 베풀고 그렇게 하라는 말씀이죠. 성경에 나오는 하지 말라고 하는 명령, 하라고 하는 명령, 제가 여러 번 강조하지만 하지 말라고 하는 것 다 지키면 50점밖에 안 되지만 하라고 한 명령 하나라도 지키면 55점, 60점 이렇게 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좀 긍정적 신앙의 자세를 갖기 위해서는 하지 말라고 하는 것에 집착하지 말고 하라고 한 것. 그럼 오늘 본문 말씀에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하는 말씀보다 긍휼히 여기고 사랑하라 하는 말씀에 더 집중하라고 하는 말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사람들을 긍휼히 여김으로 상급의 심판, 상받을 것, 주님의 칭찬과 보상을 기다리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긍휼은 심판을 자랑한다 그랬어요. 마지막 그랬죠? 너희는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하라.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자랑하느니라 그랬어요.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에 오늘 말씀 기억하며 우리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 다 사랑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차별하지 않고 다 긍휼히 여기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신이 은혜에 의하여 하나님의 자녀 된 것, 하나님의 청지기 된 것, 하나님의 일꾼 된 것, 이거 너무너무 소중하게 여기며 이것을 자랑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칭찬과 상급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지 말라고 하는 것에 너무 장념하지 아니하고 하라고 한 것에 더 집중해서 불쌍히 여기고 사랑하고 긍휼히 여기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기억하며 기도하고 우리 자신 기도 제목들 아뢰며 제가 기도함으로 기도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마음속에 사람들을 차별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오늘도 저희들 이렇게 모여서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모여서 기도하고 모여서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었습니다.
아버지, 잘 종착에서 내린 사람들을 원망스럽지 않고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모인다고 하는 것도 얼마나 소중한 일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코로나로 인해서 모임이 금지되고 모임이 주님의 부자유합니다.
세상 경험을 하는데 지금까지 사람들과 소외
하나님, 왕래가 부자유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다른 모임이 다 주님이 어렵다 할지라도 예배 모임, 기도 모임, 또 찬양하는 모임 더 활성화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주님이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모여서 하나님 말씀 저희들이 나눈 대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사람들을 외모로나 주님이여 또 어떤 주님이여 세상적 관점으로 또 차별하게 대하는 저희들 되지 아니하고 오히려 주님이여 긍휼히 여길 자 긍휼히 여기고 또 사랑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사랑의 눈으로 사람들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의 긍휼의 눈으로 그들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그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우리가 기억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에 오는 사람은 어떤 사람도 우리가 차별하여 주님이여 소외하거나 아버지 하나님이여 또 주님이여 사람들을 따돌리지 아니하고 주님의 모두를 가슴에 품고 영접하고 환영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은 우리 마음속에 속임수가 아버지, 세상에서 더 많은 사람이 잘 사는 것이
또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 은혜로 택함을 받아 구원받았음을 늘 감사하며 주님이여 존중히 여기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적의 하나님, 우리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에 인해 귀한 이름을 얻었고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을 얻었으며 하나님 나라의 귀한 일꾼, 하나님의 청지기가 된 것, 이것을 늘 소중하게 여기며 또 자랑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잘 살았으면 약속을 우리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무엇보다도 주님이여 우리가 하늘나라의 아름다운 상급을 바라보며 주님께서 칭찬할 그것을 기억하며 주님이여 사랑하라고 한 사람 사랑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긍휼히 여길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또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저희들 되도록 도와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우리의 삶이 세상 사람들의 심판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임을 기억하게
우리 교회의 여러 기도의 제목들 아버지 하나님 더 모일 기름 쓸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 더 깊이 묵상하게 하여 주시고 성도들의 삶에 어려움이 없도록 하여 주시고 어린아이로부터 더 학생들 또 청년들 다 주님이여 건강하게 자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와 주님이여 또 은혜가 충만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세상이 사람들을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
또 학생들 주님이 배우는 과정에 하나님이 잘 배우게 하여 주시고 청년들이 진로와 장래 계획하는 일 잘 되게 하여 주시며 또 성도들이 하는 일들 잘 되게 하여 주시고 모두가 건강하도록 도와주시옵기를 원합니다. 가정에 평안하게 하여 주옵소서. 경제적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어려움이 없도록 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무엇이나 바라는 대로 또 기도하는 대로 다 응답되고 이루어지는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주님이여 코로나 사태가 지나고 저희들이 함께 모일 때 더 주님이여 열정을 가지고 또 모여서 예배드리고 말씀 나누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사랑의 교제 나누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매노교회도 하나님 돌봐 주옵소서. 또 우리 기도에 참여하는 주님이여 멀리 한국이나 다른 도시에 있는 분들 다 함께하여 주시고 연로하신 분들 많은데 하나님께서 건강하도록 지켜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연로하신 분들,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역을 도와주시고 사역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선교사들 또 주님이여 작은 교회 어려운 교회 목회하는 목사님들 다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주님 주신 귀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 주님께 우리 교인들에게 좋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에도 절대로 소외되거나 아버지 하나님이여 고독하고 외로운 사람이 없도록 하나님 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할 수 있도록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이렇게 주님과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시간, 함께 찬송할 수 있는 시간, 또 함께 말씀을 또 같이 나눌 수 있는 시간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적은 수가 모였지만 저희들이 한 주간 이 모임을 소중하게 얘기하시고 또 영상으로도 기도에 참여할 수 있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더욱 모이기를 힘쓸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코로나의 모든 주님이여 락다운의 시간이 지나고 난 뒤에 저희들이 예배당에 모일 때 더 감격스럽게 모여 더 많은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말씀 배우고 교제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매노교회도 더 많은 성도들이 모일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연세가 많은 우리 성도들 많습니다.
아멘.
하나님 그들 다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여.
오늘 말씀 나눈 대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에 어떤 사람도 외모로나 또한 이 세상적 관점으로 주님이여 차별하여 대하지 않도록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버지,
모두를 사랑하고 환영하고 영접하고 돌보고 긍휼히 여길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특별히 주님이여 사람들 앞에 손가락질 당하는 사람들까지라도 저희들은 주님이여 환영하고 가슴으로 품을 수 있는 저희 온 교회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또 우리 각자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 정말 은혜로 택함을 받고 구원받은 거 너무너무 감사하여 우리 자신들 소중하게 여기고 귀한 존재로 여기며 주님이 이러한 마음으로 남도 귀하게 여기지만 자신도 귀하게 여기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아멘.
행여나 심한 열등감에 빠지거나 또 자신을 무시하거나 그러한 어리석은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 자신을 소중하게 여기며 아끼는 저희들 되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여. 아버지. 아멘.
나도 중요하고 남도 중요하고 우리 온 공동체가 다 중요함을 늘 의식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또 우리들은 멸망받을 심판으로는 자유로운 저희들 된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형벌을 다 받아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이여 징벌의 심판받지 않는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칭찬하실 그 칭찬과 우리에게 주실 그 상급의 귀한 그날을 바라보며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귀한 명령, 주님의 성경에 쓰여져 있는 그러한 모든 명령의 말씀들을 잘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기를 원합니다. 긍휼히 여기게 하시고 사랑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의 각자의 모든 기도의 제목들, 소망들, 특별히 가정이 원하는 일들 아버지 하나님 다 주님 앞에 아뢰 때마다 하나님께서 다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갓난아이로부터 시작해서 어린이들 건강하게 잘 자라게 하여 주시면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지혜와 성령으로 충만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 잘 자라게 하시고 부모들이 기도함으로 하나님 말씀과 예배로 저희들 어린이들에게 귀한 모범을 보일 수 있도록 하여 주시며 그 모범이 혹 부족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들의 그 심성이, 신앙이 또 그들의 정서가 아름답고 귀하게 잘 성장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학생들 공부하는 일도 함께 하시고 청년들 장래도 함께 하여 주시고 아버지 좋은 사람들 만나 결혼도 하고 또 좋은 직장 얻고 계획하는 모든 일 잘 되어지는 거룩한 축복 허락하여 주옵소서. 연세가 많은 분들 있습니다. 하나님 건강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영상기도에 참여하는 분들, 아버지 하나님 연세가 많고 몸이 아픈 분들 있사온데 건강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함께 만나는 그 축복된 시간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기를 원합니다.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습니까? 하나님 다 주님께서 해결하여 주옵소서. 또 신분의 문제도 해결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몸이 아프지 않도록 우리 온 성도를 지켜주시고 주일 예배 모임이든 또 목요일 기도의 모임이든 더 많이 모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영광 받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또 하나님의 청지기로 삼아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과 또 하나님의 자녀되게 하신 모든 심판 면하게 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귀한 은혜, 또 이 땅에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살 수 있도록 격려하시는 성령님의 감동과 마심이 이 목요 기도에 참여한 사랑하는 성도들, 또 영상기도회에 함께 참여하는 모든 분들을 위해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